안녕하세요, 깜장넥타이입니다. 오늘은 유희왕 파이브디즈 에이치디 remaster 방영기념 발매한 시너지팩을 개봉해보겠습니다. 박스아트에는 파이브디즈 주역들이 사용한 에이스 몬스터들이 보이고요. 한 팩에 네 장, 한 상자에 열다섯 팩이 수록되어 있고 가격은 팩당 천오백 원에 다소 비싼 가격입니다. 자, 할 말은 많지만 거두절미하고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다섯 팩이 들어있고 수록이 수록인지라 다 들어도 가벼운 느낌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스타트! 첫 팩에는 포춘레이디 에버리, 블랙페더 드래곤, 신 사이버핸드 드래곤, 스카워리어, 이어서 선라이트 유니콘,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 신 스타더스트 드래곤, 다음으로 오우거 드라곤, 블랙로즈 드래곤, 신 스타더스트 드래곤, 구세룡 세이비어 드래곤, 인페르니티 데스 드래곤, 레드 데몬즈 드래곤, 기안폭탄, 볼트 고슴도치, 블랙로즈 위치, 파워 글래디에이터, 모바폰, 신 트루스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로즈 위치, 요정용 고대, 월화룡 블랙로즈, 기안폭탄, 고요 가디언, 스타더스트 드래곤, 기동요새 포르티시모, 스카워리어, 잠자는 거신 지신, 신규카드 혈육의 제물, 기황성, 구세룡 세이비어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점쟁이 마녀 히카리, 긴급동조, 가드엣지, 재기동, 기황제 스킬, 신의 경고, 기황제 그라넬, 시크릿 레어 볼트 고슴도치, 매지션즈 에이프, 파워브레이크, 블랙버드 클로즈, 기동요새 포르티시모, 태양의 신관, 다크다이브 본버, 흑창의 블래스트, 그리고 이십오 주년 프리즈마틱 시크릿 레어로 양철의 군주가 나왔습니다. 양철의 군주 구하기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저렇게 주니 아주 좋습니다. 다음으로 천공패룡 드래고 어센션, 파워툴 드래곤, 어드밴스 드로우, 하나된 소망, 헬 시큐리티, 크림슨 헬 시큐어, 이것도 신규 카드죠. 회진왕 애쉬게쉬, 그리고 기환신용 에스터리스크. 자, 이제 마지막 팩만 남았습니다. 과연 뭐가 나와줄지.
크리본, 하나된 소망, 파워 서플라이어, 마지막은 기왕식 마시니클 인피니티. 자, 오늘은 제로카드들만 많은 시너지팩을 개봉해봤는데요. 구하기 힘든 양철의 군주 등이 수록된 건 반갑지만 신규 카드들도 얼마 없고 그마저도 나와줄 확률도 낮으니 이렇게 통깡하는 의미가 있을까 싶은 정말 정말 아쉬운 팩입니다. 게다가 가격마저 부담스러우니 차라리 내가 원하는 카드들만 낱장 구매를 하는 편이 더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이미 구매를 하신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차라리 낱장 구매를 하시는 걸 더더욱 추천드리면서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